안녕하세요. 언제나 고객님들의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는 빌라의꿈TV 문한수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고, 여기 현장은 한개동 스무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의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기준층 구조와 복층 구조 두 가지 타입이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현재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기준층 같은 경우는 특가로 진행을 하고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또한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시겠고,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인프라와 생활 편리함입니다. 여기 현장에서 단지에서 조금만 가시면은 바로 의정부 경전철을 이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 호선 의정부역까지도 도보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의정부 터미널, 중랑천, 산책길도 이용이 편리하시고 신세백화점, 제일시장, 지하상가 등 의정부의 중심상권을 가깝게 내 집 앞에서 누릴 수가 있는 현장이 되실 뿐만 아니라 편리한 일렬 주차로 주차 걱정도 전혀 없는 현장이 되시겠고, 주변의 초중고 학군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녀 등하교와 나의 생활 인프라까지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는 오늘의 의정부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오늘 현장의 내부를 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현장 거실을 바라보셨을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앞조창을 바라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건물이 있지 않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거실이 되시겠고, 또한 막힘이 없기 때문에 산과 그리고 시티뷰를 동시에 느낄 수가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도심권에 살면서 탁 트인 거실을 바라보기가 쉽지 않으신데 여기는 그러한 도시를 살면서 탁 트인 city view를 보실 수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현재 촬영하는 곳은 육 층이 되시겠고, 층수로 이 구조로는 십 층까지 있기 때문에 더 높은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더욱더 탁 트인 view를 바라볼 수가 있는 거실이 되시겠고, 거실 길이는 약 사 점 이 미터, 폭이 삼 점 오 미터로 넉넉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 같은 경우는 오문현 천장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양쪽 벽면을 바라보시면은 소파는 사 인용, 오 인용 소파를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 티비 자리를 놓으시더라도 공간 자체가 여유로운 거를 다시 한번 느끼실 수가 있겠고, 바닥은 깔끔하게 마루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거실 양쪽 벽면 또한 이렇게 깔끔한 인테리어 시공해 놓았기 때문에 탁 트인 view를 바라보고 깔끔한 인테리어 원하시는 분들한테 안성맞춤이 오늘 현장의 거실이 되겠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주방창이 앞쪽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을 하실 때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의 수납 공간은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앞쪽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냉장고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냉장고 자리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신축빌라에서 바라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 외에 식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대부분 많이 없으신데, 여긴 앞쪽에 이렇게 사 인용 식탁을 놓으시더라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시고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방해가 안 되시는 거를 영상으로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사 인용 식탁을 하시고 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기 때문에 음식을 하시고 요리하실 때도 조금 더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이 되시겠고, 여기 주방의 옵션으로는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 앞쪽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인덕션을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가스관도 미리 빼놓기, 빼놓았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도 변경이 가능한 현장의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또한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요새 많이 쓰시는 워시타워를 놓으시고 수납장을 놓으시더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주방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약 삼 점 칠 미터, 약 삼 점 삼 미터로 널찍한 크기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방에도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사이즈가 워낙 넉넉한 만큼 침대를 놓으시고 붙박이장을 놓으시고 화장대를 놓으시더라도 정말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 되시겠고, 여기 안방 공간은 여기 안방 공간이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공간들이 있는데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를 이렇게 따라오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수납장을 넣었기 때문에 수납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안방 화장대가 되시겠고, 요 앞쪽에 문을 이렇게 여시면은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의정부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중에서 드레스룸 공간이 거의 없는데, 여기는 그 중에 드레스룸이 있을 뿐만 아니라 드레스룸 공간 자체가 워낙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드레스룸이 되시겠고, 드레스룸에 보이시는 시스템 창들도 모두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창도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 되시겠고, 안방 화장실을 보기에 앞서 여기는 이렇게 손끼임 방지를 모든 문마다 해놓았다는 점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일반적인 메인 화장실만큼이나 사이즈가 넉넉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이 되시겠고, 안쪽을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샤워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수납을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이 일반적 현장보다 조금 더 넓은 사이즈의 거울 수납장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젠다이 선반과 코너 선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에 또 특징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화장실마다 청소를 할 수 있게끔 별도로 호스를 뽑아 놓았기 때문에 청소하시기에도 편리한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실 복도에 팬트리룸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팬트리룸 공간이 있음으로써 고객님들이 수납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있는 짐들을 외부의 손님들이 볼 수 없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겠고, 여기 현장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시스템 장까지 모두 짜 놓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별도 시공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실 팬트리룸 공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모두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방 크기 갖다가 싸우실 염려가 전혀 없는 현장이 되시겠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모두 각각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각 방마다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전혀 창 걱정이 없는 방들이 되시겠고, 두 번째, 세 번째 방 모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침대를 오시고 붙박이장 그리고 자녀분 책상 오시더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들이 되시겠고, 콘센트 또한 양옆에 놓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메인 화장실 공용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화장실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앞쪽에 샤워 가림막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이렇게 젠다이 선반과 안쪽에 코너 선반까지 있기 때문에 수납을 편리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현장은 이렇게 청소도 별도로 할 수 있게끔 따로 호스를 뽑아 놓았기 때문에 화장실 관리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하고 화이트 톤 인테리어의 깔끔한 느낌의 메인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기준으로 오른쪽을 먼저 살펴보시면은 키 큰 수납장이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을 넉넉히 수납을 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운데 이렇게 거울을 놓았기 때문에 내가 외출하기에 앞서 나의 모습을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팬트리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으신데 팬트리룸 공간 자체도 사이즈가 넉넉할 뿐만 아니라 시스템 장까지 옵션으로 놓았기 때문에 별도의 시공도 하실 필요가 없는 팬트리룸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서는 것을 다시 한번 막으실 수가 있겠고, 중문은 이렇게 삼 열도 중문을 넣었기 때문에 끝까지 이렇게 문을 여시면은 짐을 들고 다니시더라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현관 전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현장의 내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촬영 현장 같은 경우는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하고 있고 한개동 스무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 되겠습니다. 구조는 영상에서 보셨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와 복층 구조 두 가지 타입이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오늘은 그 중에서 방 세 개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촬영한 구조 같은 경우는 특가로 현재 분양을 하고 있고, 분양가는 삼억대 초중반으로 이루어져 있고, 실입주금은 정말 저렴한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자녀 초중고 학군 등하교와 그리고 내아의 중시상권 이용을 편리하시고 교통까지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오늘의 현장이 되시겠고, 오늘의 현장 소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